안녕하세요. 알짜배기부동산TV 알부입니다. 네, 오늘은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왜 재개발 재건축이 좀 늦어질까? 왜 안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해요. 문득 이제 길을 지나가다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렇게 아파트를 높게 지으면 10년? 20년이 지나 과연 재건축 재개발이 가능할까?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당장 아파트를 살 때는 높이가 높고 이제 대단지다 보니까 좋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50년 뒤에 과연 이 아파트가 재건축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될까? 이런 생각을 종종 해보곤 했습니다. 사실상 이제 부시기도 힘들고 재건축을 한다고 해서 과연 그 전 가격보다 높이 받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긴 합니다. 정부는 최근 몇 년간 이런 사태를 고려하여 리모델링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홍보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서울 몇 곳곳에서 리모델링 사업을 한다고 팜플렛이나 현수막 걸어놓는 것을 이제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재건축 재개발 빈도를 살펴보면 서울이 압도적으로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방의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이 아무래도 없는 경우가 많죠. 수도권을 제외하면 빈 땅도 넘쳐날 뿐만 아니라 현재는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서울이라고 꼭 재건축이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앞으로의 시세가 미래가치를 충분히 반영하여 현재보다는 비싸게 형성되어 있어야 하고 단독주택 또는 다세대 주택이 많아야 합니다. 또 개발 호재가 많으면 당연히 좋겠죠. 결국 아파트를 주거단지로 보지 않고 돈으로 보기 때문에 현재 강남 재건축이 매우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 땅이 없으니까 마지막 한 방의 기회, 조금이라도 이제 수익을 보겠다는 이제 욕심 때문에 솔직히 이런 경우가 발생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누구를 비난할 일은 아니죠. 결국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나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집값을 올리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수지타산이 맞지 않으면 결코 할 수 없는 것들이죠. 과거 인천에서도 재개발 붐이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 인천 집값이 서울 옆에 있다고 하기에 민망할 정도로 집값이 쌌습니다. 최근 몇 년간 아직까지도 건축이 활발히 되지 않고 있는데 결국 서울 아파트 공급이 잘 되지 않고 다양한 규제가 나오다 보니 서울 외곽인 인천에 많은 관심이 쏠려 특정 지역의 경우 말도 안 되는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미 송도 신도시나 청라, 영종도 지구 같은 경우는 이미 대부분 개발이 막 끝나가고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도심 위주로 현재 활발하게 재건축 재개발이 일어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교통이 잘 형성되어 있어 비싼 가격이지만 분양이 100% 되는 신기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재건축, 재개발이 성공만 한다면 많은 돈을 벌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재건축, 재개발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독주택이나 빌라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개발 호재를 보고 아파트 시세가 얼마만큼 오르겠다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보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결국 수익이 나지 않으면 재건축도 계속 연기되기 때문이죠. 실제로 많은 지역에서 재건축, 재개발 지역으로 10년 넘게 묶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재건축 사업을 진행한다고 하죠. 그러면 주민 사람들은 거짓말하지 말라, 벌써 몇 년짜리 사업인지 니네가 아냐 라고 말하지만 진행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주변 아파트 시세가 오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건축을 하고 하다 보면 결국 빈 땅을 찾기 마련이고, 빈 땅을 찾다 보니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유소 용지, 고물상 이런 쪽으로 찾다가 없으니까 결국은 재건축 재개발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무작정 재건축 재개발이 된다는 소리만 믿지 마시고 실제로 주변 시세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A 아파트 지역은 1,000만 원인데 바로 옆에 지어지는 새로운 아파트 B는 2천만 원이다, 3천만 원이다, 이런 경우를 잘 비교를 하셔가지고 A 아파트가 나중에 재건축 재개발이 된다 했을 때 옆에 있는 B 아파트보다는 더 비싸지겠구나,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를 투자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내용도 앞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